서영준의 안경에서 뭐가 발견됐을 것 같아요?
그걸 내가 어떻게 알겠어요?
몰랐겠죠. 그러니까 그 물건을 맨홀 안에 버리고 갔겠지. 거기에서 서영준을 죽인 범인, 당신의 피가 발견됐거든.
거짓말. 십오 년이나 버려진 안경에서 그런 게 어떻게 발견될 리가 있겠어.
나도 처음엔 거짓말인 줄 알았어요. 그런데 아무리 작은 혈액이어도 혈액만 묻어있으면 십 년, 이십 년, 아니 백 년이 지나도 디엔에이는 검출이 되더라고. 현대과학이 피해자에게 준 선물이죠.
오케이, 걸려들었어.
이제부터가 중요해요.
당신은 세상에서 제일 똑똑하고 경찰은 당신 발밑이라고 생각하겠지만 틀렸어, 이번엔. 당신은 십오 년 전 선일 정신병원에서 서영준을 살해했어. 왜? 윤정이를 납치하고 살해한 범죄를 숨기기 위해서. 돈 오천만 원이 필요했기 때문에! 당신은 김윤정 유괴 사건의 범인이자 서영준 살인 사건의 범인이야. 이제 당신은 끝났어.
말해, 죽였다고!
아직 못 찾은 거구나. 확실한 증거 찾았다면 이럴 필요 없잖아요. 시간도 없는데 기소하면 그만일 텐데. 그죠? 나한테 이런다고 내가 범행을 인정할 것 같아요?